맛있는 거 개땡길 때 파브리 맛집.
Buongiorno 제 친구, 안녕하세요. 셰프 파브리입니다. 오늘 특별한 에피소드 여기 강북이에요. 저는 강북 vibe 너무너무 좋아해요. 오늘 왜 여기 강북에 왔냐면 특별한 맛집 방문하러 왔어요. 혹시 한국인 친구들이 맵부심 가지고 있나요? <laughs> 제가 가지고 있어요. 파브리도 거의 한국인 됐어요. 맵부심 진짜 진짜 가지고 있어요. 오, 고물, 고물, 고물 나와요. 아마? <laughs> 아, 배고파요, 배고파요. 어디예요? 그 맛집 찾아야 돼요. 오, 아마 찾았어요. 아, 네네네. 여기 유명해요. 여기 방송도 많이 많이 나왔어요. 오, 대표님도. 안녕하십니까? 오, 안녕하세요. 혹시 조금 녹화할 수 있을까요? 네네. 사장님에게. 아, 네. 안녕하십니까? 혹시 저는 먹으면서 가벼운 녹화 가능해요? 네. 네. 오, 감사합니다. 좋아요. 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no, no, no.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는 매운 족발 먹으러 왔어요. 왜냐면 저는 맵부심 많이 있어요. 아, 그래요? 네네. 아, 불향. 불향 되게 진해요. 아, 주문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참을 수 없어요. 네, 사장님 주문할게요.
뭐 드려요?
네, 저는 매운 족발, 보통 족발 반반 가능해요?
매운 앞다리 반반.
안 매운 것도 반반.
예, 안 매운 거 반, 매운 거 반.
이거 네, 맞아요. 꼭 앞다리 더 맛있어서 둘 다 앞다리로. 저는 한국인 친구 반반으로 주문했어요. 저도 여기 한국 와서 그거 배웠어요. 앞다리 더 맛있죠. 자, 다 반찬 왔어요. 깻잎 장아찌, 그리고 배추김치, 양파, 마늘, 매운 고추, 새우젓. 근데 매운 버전으로. 한국인 친구, 근데 이거 조금 부족해 보이죠? 저는 많이 배고파요. 그리고 매운 음식 나올 거서 매운맛을 줄이는 반찬 필요할 것 같아요. 조금 메뉴판 다시 한번 확인할 거예요. Oh no! 계란찜 주먹밥, 계란찜 주먹밥 둘 다 있었어요. 오, 그거 무조건이에요. 오.
사장님! 아, 네, 저는 실수했어요. 저는 계란찜 주먹밥도 주문하고 싶어요.
하나 하나씩.
하나 하나씩.
계란찜 두 개, 주먹밥 두 개.
네, 맞아요. 감사합니다. Yes. 다행이에요. 지금 바로 알게 됐어요. 개운해요. 고기, 고기, 고기. 하하, 좋아요. 어? 주먹밥 왔어요. 와, 김가루 진짜 가득. Wow, wow. 어머, 어머, 어머. 심쿵. 갑자기 심장 멈췄어요. 와, 참을 수 없어요. Insert, insert, insert 무조건. 아, 한식. 아, 이거 어디? 어디? 외국인 친구 이거 어디 볼 수 있어요? 다른 나라에서 이런 그림, 이런 세팅 볼 수 없어요. 한국에서만 only in Korea you can feel this kind of feeling. 아직 준비되지 않아요. 왜냐면 주먹밥. 숟가락으로 한국인 친구, 아, no! 큰일 뻔났어요. 맞아요. <laughs> 큰일 뻔했어요.
큰일 날 뻔했어요.
날 뻔했어. 큰일 날 뻔했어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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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거 치질이 어디에요? 하! 있어요. 있어요. 아, yes. 손맛, 손맛. 한국의 친구 손맛 있어야 돼요. 와, 와, 김가루 진짜 많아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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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지 마, 넘치지 마. 주먹밥. 짜잔. 예쁘죠? 이거. 근데 아직 계란찜 어디에요? 아하하, 이제 ready. 오, 감사합니다, 사장님. 와, 카스터드 질감. 내 친구 감칠맛 많이 있어요. 주먹밥, 계란찜 가지고 이제 매운 족발도 먹을 수 있어요. 이제 맵부심, 맵부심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Ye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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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드러워요. 진짜 진짜 손가락 통해서 그냥 녹아요. 이렇게 봐주세요. 팍, 팍. 이거 손으로 찢을 수 있어요. 오.
아, 오, 지금 생각보다 매워요. Oh no, 저는 맵찔이? Oh no, 맵찔이 되고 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왜 그렇게 매워요? <coughs> 맵찔이 되고 있는 거예요? 혹시 쿨피스 있나요?
예, 쿨피스 있어요.
쿨피스 있어요? 다행이에요. 쿨피스 하나 주세요. 그리고 이거 소주 한 병, 이거 진도 소주 하나 주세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 아, 이제 매운 거 얼마든지 먹을 수 있어요. 이제 맵부심 이것 덕분에 다시 한번 돌아왔어요. 외국인 친구에게 그것도 알려줄 거예요. 쿨피스랑 소주, 맛있는 칵테일 맞죠? So cool. 저는 비율 반반. 기억하세요? 이거 vortex 그리고 맞죠? 밥, 밥, 밥. 다 bad spirits out, out. 이제 이거 반반 shake shake. 에, 오, 시원하다. 한국 친구 so cool. I don't know. 저는 누구 이런 거 처음으로 발견했는지 잘 모르겠지만 인정, 인정. 따봉 2개, 3개, 4개 다 많이 많이 따봉. 외국인 친구 땡땡땡. 이거 땡글땡글하다라는 말이에요. 오, 맛있다. 오. 새우젓. 새우젓이랑 unbelievable. 이제 맵부심 돌아와서 이것도 먹을 수 있어요. 이거 하나, 그리고 외국인 친구 이거, 오, 이거 사장님, 너무 맛있어요. 외국인 친구에게 저는 소맥 소개했어요. 막사 소개했어요. 이제 소쿨 많이 많이 알려주고 있죠. 외국인 친구 이런 거 알아야 돼요. 이거 모르면 안 돼요, 진짜로. 그래서 여기 오면 바로 따따따따 족발 오케이. 오, 사장님 이거 소쿨, 이거 매운 족발 반반. 뒷다리 뻑뻑해요. 앞다리. 근데 앞다리 조금 더 비싸요. 근데 이거 3,000? 3,000원만, 3,000원 그럴싸하죠. 예, 스타일로 해야 돼요. 그리고 같이 맵부심 돌아왔으니까 테스트 해야 돼요. 맞죠? 테스트. 간장. 맵부심 돌아왔어요. 이거 청양고추라는 거요. 외국인 친구. 아, 잠시만요.
천천히 하셔도 돼요. 네, 맵죠?
네.
아니, 매울 것 같은데 너무 안 맵다고 하셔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아, 이거 시크릿이에요. 비밀이에요. 맵부심 많이 있어요. 많이 있는데 청양고추 그렇게 그대로 먹으면 그거 맵부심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서 그거 힘들어요.
얼굴 빨개지고 계시고.
오, 고물, 고물, 고물 나와요. 고물. 아, 예. 아이고. 사실 매운 거 없어도 이거 자체가 맛있어요.
시원, 오, 시원. 강추.
주식구 광고 들어오겠는데요?
아, 네, 네, 맞아요. 아, 주식을 진짜 되게 되게 맛있어요. 혹시 광고 같이 하고 싶으면 저는 네, 연락해 주세요. <laughs> 한국지 친구, 오늘도 진짜 진짜 맛있는 맛집 방문했어요. 너무너무 행복해요. 외국인 친구, 제일 중요한 거 한국 와야 돼요. 한국에 오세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 끝! 와, 피디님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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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요. 저 좀 먹어봐 주세요. 야, 하나 더 시켜주세요. 너무너무 맛있어요.
아, 진짜 맛있었나 보네요.
제일 맛있는 족발. 이거 제일 먹어본 족발이에요.